영상은 어떻게 spec up을 할까, 내가 메인 퀘스트가 막혔다, 더 높은 메인 퀘스트를 진행함에 있어서는 어떤 게 좋을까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요. 첫 번째는 이제 성장 던전에서 재료 파밍 하시고 spec up을 지속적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경험치 던전부터 레벨업, 경험치 던전에서 레벨업부터 이제 뭐 장비 스펙업, 뽑기까지 보시게 되면 성장 던전에는 이렇게 무기 던전부터 강화 던전까지 이 spec up에 필요한 모든 던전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 던전에서 열심히 재료 파밍 후에 spec up 하시고 한번 스테이지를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을로 이동하시게 되면 마을에서 진행할 수 있는 퀘스트 목록이 뜹니다. 메뉴에서 마을로 이동 여기 눌러 보시면요, 세 가지 마을이 나오는데 여기에 이 전구 모양이 뜨거든요. 이 전구 모양은 퀘스트 수락이 가능한 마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퀘스트 수락이 가능한 마을로 이동하신 다음에 퀘스트들 받게 되시면은 보상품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을로 이동하셔서 퀘스트까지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용사의 힘, 그 다음에 어빌리티를 통한 spec up이 가능합니다. 용사의 힘도 재료가 있는 한 최대로 올려주시고요. 플러스로 어빌리티에 있는 능력을 데미지 위주로 바꿔주신다면 아무래도 더 좋은 딜을 올려줌으로써 못 밀었던 구간을 충분히 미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용사의 힘에서는 뭐 공격력부터 HP, 방어력까지 올릴 수가 있고요. 뭐 승급에 따라서 더 높은 능력치를 또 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용사의 힘 뿐만 아니라 이 어빌리티에 대한 이 능력치도 옵션 변경을 통해서 변경이 가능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데미지에 퍼센테이지를 붙여서 딜에 조금 더 치중한 그런 어빌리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에픽이 아닌 더 높은 단계의 유니크라든지 레전더리 앞으로도 더 높아지면 더 좋겠지만 지금 2일차 플레이한 저로서는 지금 에픽 단계가 한계더라고요. 물론 유니크까지 등장이 된다고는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뭐 유니크 옵션은 뽑지 못해서 이 데미지 9.4%의 데미지로 만족을 하고, 이 어빌리티를 또 변경을 했더니 못 깼던 구간에서 클리어가 되는 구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빌리티 바꿔줌으로써 spec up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빠른 사냥이 있죠. 빠른 사냥을 통해서 아무래도 경험치를 획득을 하실 수가 있고, 획득한 경험치로 레벨업을 진행시키고 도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장비 강화가 있습니다. 장비 강화의 경우에는 아이템의 강화가 아닌 슬롯을 통해서 강화를 시키고 해당 슬롯이 장비가 바뀌어도 유지가 된다고 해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강화를 진행시켜 주셔도 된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장비에 강화를 통해서 이렇게 옵션을 달아주신다면 보다 스펙업 하는 방법 중에 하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메이플 키우기 이제 나온 지 3일차인데요. 저 역시도 오픈 첫날에는 게임을 못했고요. 오픈 이틀차부터 열심히 게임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공략법 업로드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기 웹툰 사이트 탑툰에서 5,000원 무료 쿠폰 지급 중에 있습니다. 채팅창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회원 가입하신 후에 쿠폰 등록하셔서 남짱튜브 입력하시면 5,000원 무료 쿠폰 지급 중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